팟타이도 부탁드려요.
우땡이 형이 팟타이 해줄 때까지 숨참기.
와, 살차는 없노? 팟타이를 해줄 때까지 숨을 참고 있겠다는 호러기님이 있어 저희 불만해결위원회가 방구석에서 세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팟타이에서 중요한 재료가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쌀국수 면이 필요합니다. 쌀국수는 얇은 쌀국수용 면이나 팟타이용으로 두껍게 나온 것도 있으니 마음에 드는 걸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일 인분 기준 많은 상태로 오륙십 그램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쌀국수 면은 미리 물을 부어 면을 부드럽게 불려놓거나 뒷면에 나온 조리법에 따라 미리 삶아두셔도 됩니다. 너무 오래 삶으면 팅팅 불을 수도 있으니 조리법에 적힌 시간보다 절반 정도만 익혀준 뒤에 물을 버리고 빼줍니다. 만약 쌀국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런 쌀종이를 세 장 정도 겹쳐준 뒤에 물에 적셔주고 원하는 두께로 썰어주고 하나씩 떼어내면 간단하게 쌀국수 느낌의 면이 완성됩니다. 이걸 먹을 만큼 반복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왕년에 쌀종이를 만져본 사람이나 정말 쌀국수가 구하기 힘들 때만 사용합니다. 그 다음 중요한 재료는 타마린드 소스가 필요합니다. 타마린드는 이런 콩처럼 생긴 열매인데 깊은 과육의 신맛이 납니다. 집에는 이런 거 없으니까 설탕과 식초의 조합으로 대체해줍니다. 그러고 달달한 맛을 내는 팜 슈가 역시 설탕으로 대체해줍니다. 피시 소스는 전에 말했다시피 멸치액젓으로 대체합니다. 멸치액젓 이외에 다른 액젓도 좋습니다. 향을 더해줄 샬롯은 생긴 것만 봐도 비슷하게 생긴 마늘과 양파로 대체하고 건새우와 새우살은 바로 새우깡으로 대체해줍니다. 새우깡에도 새우가 들어있고 무 보면 새우 맛이 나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새우 맛이 살아있네. 이 새우깡은 살짝만 으깨어가 한 줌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줍시다. 피시 소스 대신 멸치액젓 한 스푼 넣고 감칠맛을 더해줄 굴소스 한 스푼, 달달한 팜 슈가를 대신해줄 설탕 한 스푼 넣고 타마린드를 대신할 식초를 두 스푼 넣어줍니다. 그러고 양념장을 잘 섞어줍니다.
섞어 섞어.
이렇게만 섞어줘도 태국의 향이 느껴지면서 벌써부터 사와디캅이 절로 나옵니다.
스멀 스멀.
사와디캅. 인자 팬에 식용유를 세네 스푼 넉넉히 둘러주고 샬롯의 대체제인 마늘 한 스푼 넣고 태국 음식에서 빠질 수 없는 저처럼 매콤한 청양고추를 하나 잘게 썰어서 넣어주고 샬롯의 대체제인 다진 양파도 한 줌 넣고 새우 대신 으깬 새우깡도 한 줌 넣어줍니다. 이제 기름을 흡수시킨다라고 생각이 들게 살짝만 볶아주다가 만들어둔 양념장을 다 부어줍니다.
볶아 볶아.
양념장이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미리 불려놨거나 삶아둔 쌀국수 면을 넣고 다같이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이때 쌀국수 면이 벅벅하거나 덜 익었다면 물을 좀 추가하여 볶아주시면 됩니다. 면이 다 익었을 때쯤에 살짝 팬 한쪽으로 밀쳐가 빈 공간을 만들어주고 빈 공간에 계란 한두 개를 까서 넣어주고 계란 스크램블을 만들어줍니다.
흔들흔들.
그러고 면과 합쳐주고 여기에 숙주 한 줌 넣고 부추나 대파의 초록초록한 부분을 좀에 넣어 색감을 더해줍니다. 그러고 넣은 숙주가 숨이 아주 살짝만 죽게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이제 살짝 무보고 짭다면 숙주를 추가하거나 싱겁다면 액젓을 좀 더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좀 더 기가 막힌 맛을 원한다면 이런 오징어 땅콩을 준비해가 대충 으깨어준 뒤에 살살살 뿌려줍니다. 넣은 오징어 땅콩은 오래 두면 눅눅해질 수도 있으니 뿌리고 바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팬 채로 빼줍니다. 비주얼은 포기했지만 맛은 포기 못한 야매로 만든 팟타이가 간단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인자 한 젓갈 집어가 한 무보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현지 팟타이도 가게마다 맛이 천차만별이지만 우리 방구석에서 만든 팟타이도 맛이 뒤처지지 않습니다. 부추나 오징어 땅콩의 경우는 부가적인 재료이니 생략하셔도 충분합니다. 요즘 마트에 팟타이 소스가 잘 나오니 귀찮으면 이런 소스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세한 레시피는 영상 설명을 참고하시면 됩니다.